때가 이렇게 수비가 쉬웠나요?
이러면 썸띵 다시 나와요.
네.
오!
되는 거고.
자, 강철 정원 일 대
자, 오버드라이브 오버드라이브.
아, 아 끝까지.
자, 도스나인이 이겨줬는데 트레이드가 됐습니다만
네.
어.
오버드라이브 킬 페이머즈.
결국엔 핵심은 자가를 먹고 있는 도스나인의 위치를 어우, 페이머즈!
와.
아. 야, 그거 의식하고 있어요, 프리미가.
프리미가 아케이드
너네 공포 작업 할 거지? 어, 어, 할 거 같더라니.
야.
이야, 프리미!
야, 잠시만요.
어여, 이야!
어, 에이스 각인데요?
야, 각이죠.
야, 에이스!
아, 그래서 거리 두고서는 피킹.
오, 잡았어요, 표.
어, 아니 이거를 졌어요, 썸띵이?
자, 그리고 버즈 둘!
버즈!
가디언 킬. 자, 그리고 뒤잡고 들어오는, 아, 찡이 다시 둘.
어, 이 미드 교전까지.
와, 이거 찡이 이 둘을 다 잡지 못했다면은 이거 그냥 페이퍼렉스 분위기 터질 뻔했습니다.
네.
스파이크가 다운된 상태이기 때문에 페이퍼렉스도 그걸 놓치지 않네요.
아, 찡이 내려오네요.
에이스.
에이스를 만들어냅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되면 궁극기는 아끼는 게 좋겠죠. 네.
네. 어, 타고 들어와요.
카운터 화살까지 뽑혔어요.
발밑 뜨거운데요.
힘으로 페이퍼렉스의 힘!
이주. 자, 썸띵!
와, 썸띵 뭐예요 이거 참!
오! 썸띵! 시장에서 사고 냈어요.
그래도 사이트에 여전히 두 명입니다. 시간으로 이기면 돼요.
네. 자, 이주가 둘 정리했고요. 썸띵! 우와, 썸띵!
와, 썸띵!
과연 이번 라운드에 이제 킬조이의 궁극기를 역으로 카운터를 나갑니다, T one.
오버드라이브!
와, 찌릿찌릿!
스킬 연계 완벽한데요.
와,
깔끔합니다. 잠깐만요, 에이스. 체력 삼십이 잡아냈어요.
에이스!
버즈 에이스.
응 아니야.